안녕하세요. 수비두비 숲쌤입니다. 오늘은 사 학년 국어가 이 단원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이 단원은 내용을 간추려요 라는 단원입니다. 우리는 들은 내용, 읽은 내용, 이야기의 흐름, 글의 전개에 따라 내용을 간추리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노트에 정리하면서 시작해 볼게요. 자, 들은 내용을 간추릴 때에는 우리가 듣는 목적, 아는 내용이나 경험을 생각해 봅니다. 또 들은 내용을 어떻게 쓸까 고민을 해보세요. 주로 나에게 필요한 내용만 적는다든지 중요한 낱말을 쓰는 것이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유용한 것 한번 적어볼게요. 자료를 정리하는 방법입니다. 자료를 정리할 때는 첫 번째는 나뭇가지 모양, 두 번째는 도형, 세 번째는 수직선을 이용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나뭇가지 모양에는 중간에는 공통점을 적으면 되고요. 도형을 이용할 때, 특히 원을 이용할 때는 중간에 공통점을 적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수직선은 시간이나 차례, 순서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적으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칠십삼 쪽 동물이 내는 소리에서 여러분들이 문단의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찾아보았었어요. 조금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선생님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동물들이 소리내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성대를 이용하여 소리를 내는 동물도 있고 다른 부위를 이용하는 동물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문장 중 무엇이 중심 문장일까요? 선생님이 삼 초 주겠습니다. 삼, 이, 일. 정답은 바로 첫 번째 문장입니다. 동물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두 번째 문장은 성대를 이용하거나 다른 부위를 이용한다는 그런 세부적인 사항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문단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고고! 무엇이 중심 문장일까요? 개나 닭은 사람과 같이 성대를 올려 소리를 내지만 다양한 소리를 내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성대나 입과 혀의 생김새가 사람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소리만 낼 수 있습니다. 동물들은 대개 서로를 부르거나 위협하기 위해서 소리를 냅니다. 이 중에 무엇이 중심 문장일까요? 삼 초 드립니다. 삼, 이, 일.
네, 바로 첫 번째 문장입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 개나 닭은 소리를 내지 못하는 거를 말을 해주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 왜냐하면, 그래서 이렇게 이유와 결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문장은 그러면 동물이면 공통점이 아니냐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자, 마지막 문장은 문단 전체의 내용인 개나 닭이 다양한 소리를 내지 못한다는 내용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몇 가지 소리만 낼 수 있습니다에 몇 가지 소리가 무엇인지를 설명해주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나머지 문장은 앞에 맨 첫 문장을 설명해주는 뒷받침 문장입니다. 그럼 세 번째 문단으로 고고! 매미는 발음근으로 소리를 냅니다. 매미의 배에 있는 발음막, 발음근, 공기 주머니는 매미가 소리를 내게 도와줍니다. 그런데 암컷은 발음근이 발달되어 있지 않고 발음막이 없어서 소리를 낼 수 없답니다. 수컷은 발음근을 당겨서 발음막에 움푹 들어가게 한 다음 딸깍 하고 소리를 냅니다. 이 소리가 커지고 반복되면 찌 하고 소리가 납니다. 이 중에 무엇이 중심 문장일까요? 어, 여러분들 눈치챈 것 같아요. 바로 네, 맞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첫 번째 문장은 매미 전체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지만 세 번째, 네 번째는 암컷, 수컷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통점이 중심 문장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이나 마지막 문장은 굉장히 구체적인 항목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너무 구체적이면 중심 문장이 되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네 번째 문단으로 고! 고! 무엇이 중심 문장일까요? 물고기는 몸속에 있는 부레로 여러 가지 소리를 냅니다. 부레 안쪽 근육을 수축하거나 부레의 얇은 막을 진동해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물고기가 조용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우리가 들을 수 없는 높낮이로 소리를 내기 때문입니다. 삼 초 드립니다. 삼, 이, 일. 네. 바로 첫 번째 문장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진동하거나 우리가 들을 수 없는 높낮이로 소리를 내는 물고기, 즉 공통점은 바로 첫 번째에 있는 물고기에 대한 것이겠죠. 그럼 마지막 문단입니다.
무엇이 중심 문장일까요? 이와 같이 동물들은 성대나 반근, 부레를 이용해 소리를 냅니다. 그 밖에도 날개를 비비거나 꼬리를 흔들어 소리를 내는 동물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동물들은 저마다 다른 방법으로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네, 조금 어렵죠? 정답은? 네, 아주 훌륭해요. 바로 마지막 문장인데요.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은 각각 다른 걸 말하고 있어요. 성대 발음근 부레를 말하는 것과 날개 꼬리로 소리를 내는 동물들이에요. 바로 이것들의 공통점은 소리를 낸다, 즉 마지막 문장입니다. 네, 잘 찾았어요. 그러면 우리 각 문단의 중심 문장들을 모아 그 전체의 중심 문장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눈치챘나요? 바로 첫 번째 문장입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는 동물 전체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둘, 셋, 넷은 개나 닭, 매미, 물고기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문단은 이 전체를 정리하고 있죠. 그래서 첫 번째와 마지막 문장이 이 전체 글의 핵심 문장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노트에 적기. 글의 내용을 간추릴 때는 중심 문장을 연결합니다. 그런데 중심 문장은 공통점이나 원인을 찾는 것임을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너무 구체적이어도 안 되고 이유, 결과도 되기 어렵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노트에 잘 적어보세요. 다 적었으면 다음으로 함께 고고! 팔십이 쪽 나무 그늘에 산 총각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총각이 나무 그늘에 산 까닭이 무엇이었을까요? 음, 나무의 주인이 그늘의 주인이라고 말하는 욕심쟁이 영감을 혼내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잘 찾았네요. 두 번째, 나무 그늘에 산 총각은 욕심쟁이 영감을 어떻게 혼내주었나요? 음, 총각은 그늘을 따라 매일 부잣집에 드나들고 동네 사람들을 그늘로 불러서 욕심쟁이 영감을 떠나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욕심쟁이 영감이 떠나자 총각은 나무 그늘을 어떻게 했나요? 네, 총각은 기와집과 나무 그늘을 큰 쉼터로 만들었고요. 쉼터는 누구나 마음 놓고 쉬어가는 곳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잘 찾아보았어요. 그러면 우리 중요한 사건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시간, 장소, 사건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 거예요. 시간은 처음에는 어느 더운 여름날이었어요. 장소는 어디예요? 욕심쟁이 영감의 집 앞 느티나무 그늘이었어요. 사건은 총각이 욕심쟁이 영감에게 나무 그늘을 샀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떤 시간이 나오면 좋을까요? 네, 맞아요. 그날 오후 욕심쟁이 영감의 집마당과 안방에서 일어났던 일을 여러분들이 잘 정리했네요. 음, 총각이 그늘을 따라서 영감의 집마당과 안방까지 들어갔지 뭐예요. 그래서 오후 말고 저녁이 되자 집에 그늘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총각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마지막 사, 시간은 그 이후로 돼야 되겠죠. 그 이후 영감의 집과 느티나무 그늘에서는 총각이 동네 사람들까지 그늘로 부르니까 욕심, 욕심쟁이 영감이 마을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게 전체 우리 중요한 사건을 정리한 것입니다. 그러면 한번 노트에 적어보겠습니다. 이야기에서 일어난 중요한 사건을 중심으로 간추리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사건은 시간이나 장소, 인물이 들어가면 됩니다. 잘 적었어요. 팔십오 쪽 에너지를 절약하자를 간추려 보겠습니다. 글의 종류에 따라 읽는 방법을 정할 수 있습니다. 이때 제목이나 앞부분을 보고 내용을 예측할 수 있겠죠. 아니면 글 전체를 빠르게 한번 살펴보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살펴본 다음에 글의 종류, 글이 어떻게 될지 파악하면 내용을 간추리기 아주 쉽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글이 의견을 내세우는 글, 주장하는 글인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글을 살펴보니까 문제점, 해결 방안, 실천 방법 이런 것이 나와 있더라. 그러면 이 각각의 전개에서 중심 문장과 중심 내용을 찾아서 간추리면 되겠어요. 이때 원인과 결과라든지 공통점과 차이점이라든지 첫째, 둘째, 셋째와 같이 글의 전개 방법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간추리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간추려 봅시다. 우리 문제점은 지구 에너지 자원이 한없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 쓰고 나면 더는 에너지 자원을 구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었어요. 그럼 해결 방안 한번 찾아볼까요? 네. 첫 번째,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사용하지 않는다. 두 번째, 에너지 사용을 줄인다. 다 잘 찾아내요. 그러면 각각의 실천 방법들도 있었는데요. 지금 한번 찾아보세요. 음, 네. 첫 번째 해결 방안의 실천 방법은 쓰지 않는 꽃게는 반드시 뽑아놓고 빈 방에 켜놓은 전기불은 끈다. 뜨거운 음식은 식힌 뒤에 냉장고에 넣는다. 등이 있었네요. 두 번째 해결 방안의 실천 방법. 가전제품은 에너지 효율이 높은 것을 쓰고 조명기구는 전기가 적게 드는 제품을 사용한다. 한여름에는 냉방기를 적게 쓰고 겨울에도 난방기구를 덜 쓰도록 노력한다. 네, 여러분들이 아주 잘 찾았어요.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글의 종류를 살펴보고 글의 전개에 따라 내용을 정리해 간추리는 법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원인과 결과, 문제점과 해결 방법, 그리고 공통점과 차이점, 순서나 차례 등이 전개 방법에 해당될 수 있겠어요. 다 적었나요? 그래서 이번 단원에서는 중심 문장을 이용해서 글을 쉽게 간추릴 수 있는 방법을 아주 자세하게 살펴보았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다음 시간에 만나요.